제삼 막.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던 소월은 고향 친지들과는 인연을 끊고 처가 동네 구성으로 이사해서 농사를 지었다. 그러나 소작으로 땅을 얻은 처가와도 불화를 일으켰다. 소월은 경제적 어려움에다 일제의 간섭까지 더해졌다. 고향에서도 그랬지만 구성으로 온 뒤에도 주재소에 불려가는 일이 자주 있었다. 일본 유학까지 다녀온 지식인은 일제 당국의 끊임없는 감시와 회유 대상이었다. 소월의 삶은 피폐해졌다. 그러면서 점차 시와 멀어졌다. 당시 소월의 심정이 어떠했는지 시를 가져다 태워버리기도 했다고 한다. 소월 시의 절정기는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시집 진달래꽃을 펴낸 천구백이십오 년까지 스무 살에서 스물셋까지이다. 그 이후에는 시창작에 몰두하지 않았고 시를 거의 발표하지도 않았다. 소월의 죽음에 대해서는 원인이 분명하게 밝혀진 게 없다. 천구백삼십사 년 가을 무렵 고향에 산소를 다녀온 소월은 그해 십이월 이십삼일 밤에 잠을 자다가 서른둘의 나이에 돌연 사망한다. 소월이 스스로 생을 마감했다는 비극적인 얘기는 훗날 소월의 셋째 아들에게서 나왔다고 한다. 당시 신문기사는 소월의 죽음을 이렇게 전했다. 재질이 비상하던 청년 시인 소월 김정식 씨는 그동안 침묵으로 일관하던 바 지난 이십사일 아침에 뇌일혈로 급작스레 별세하여 유족들의 애통해하는 모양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눈물을 금치 못하게 하였다.